안녕하세요. 오늘 라이언스 자율전공학부 신입생을 위한 학과 소개를 맡은 산업경영공학과의 서경민입니다. 오늘 학과 소개를 위해 제 옆에 저희 학과의 마스코트 교수님 한 분 더 섭외를 했습니다. 교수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업경영공학과 스테판 교수입니다.
스테판 교수님이 한국말을 잘하셔서 여러분들 놀라셨죠? 스테판 교수님께서는 저보다 영어는 당연히 잘하시고 한글도 저보다 더 잘하실 때가 있어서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학과 소개를 위해 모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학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판 교수님, 혹시 이분들 누군지 아시나요?
네, 맨 왼쪽에 있는 분 알아요. 저희 학교 선배이시네요.
<laughs> 그러시군요. 그럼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린 분은 왼쪽에서부터 카카오 임지훈 대표이사, 삼성전자 고동진 사장, 엘지전자 권봉석 부회장, 그리고 케이티 구현모 대표이사십니다. 구현모 대표이사를 제외한 세 분은 지금 은퇴를 하신 상황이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아이티 업계 종사자라는 점, 두 번째는 기업의 씨이오라는 점, 마지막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요. 바로 산업공학을 전공했다는 점입니다. 이분들은 산업공학을 전공을 하여 기술과 산업의 특성을 파악을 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아주 뛰어나십니다. 산업공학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을 것 같은데요. 어, 먼저 산업공학이란 자연과학, 사회과학, 공학적 원리를 결합하여 최적 프로세스와 시스템을 설계하고 운영함으로써 산업 현장의 활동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학문입니다. 스테판 교수님, 제가 설명한 정의를 영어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물론이죠. Engineers make things, but industrial engineers make things better. 그리고 산업공학은 아래와 같은 특징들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시스템적 사고입니다. 시스템적 사고이라는 것은 바로 목표 지향적이고 전체를 아우르는 접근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관점에서 큰 그림을 바라보면서 각 요소의 세부 사항과 제약을 다룹니다. 요즘 복잡하고 첨단화된 산업 환경에서도 제약 조건을 균형 있게 고려해서 효율적인 결과를 도출하는 게 바로 산업공학입니다.
어휴, 교수님 설명을 들어보니까 산업공학이 굉장히 실용적인 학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산업공학에 생겨난 산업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럼 제조 생산 분야에서 대해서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례는 반도체 웨이퍼 검사 및 분석으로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산업공학자는 다양한 결합 유형을 파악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하고 적용하여 제조 품질을 최적화하고 생산 효율성을 높입니다. 다음으로 제조 생산 분야에서 또 다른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제조 설비의 품질 예측하는 사례입니다. 반도체 생산 라인에서는 대량의 공정 데이터를 수집하여 품질을 모니터링하고 제어합니다. 이 사례는 산업공학이 데이터 과학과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제조 시스템의 정밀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방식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이제 제조 생산 분야에서 또 다른 사례로 자재 주문량 예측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재 주문량과 예측과 공급망 관리는 재고 관리가 핵심입니다. 인공지능 방법 통해서 재고 관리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제조 운영에서 지원 배분 효율성과 비용 절감을 보장하는 데 기여하는 좋은 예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어서 유통 물류 부분에서 해결한 문제 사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앱으로 구매한 물건이 여러분들 집까지 배송되기 위해서는 온라인 물류센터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류센터 입장에서도 하루에 몇 건 정도의 주문을 소화할 수 있는지 분석할 필요가 있겠죠. 이때 우리는 시뮬레이션이라는 기술을 활용하여 물류센터의 물동량을 예측하게 됩니다. 유통물류 분야에서 시뮬레이션의 기술을 활용한 다른 예시도 있습니다. 버스나 택시와 같이 전통적인 모빌리티를 벗어나 최근에는 수요에 따라 유연하게 운영이 가능한 수요 응답형 공유 모빌리티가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셔클 서비스가 대표적인데요. 이러한 차세대 모빌리티 서비스를 운영하고 분석하기 위해서도 시뮬레이션 기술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유통물류 분야의 마지막 사례로 묶음 배송을 위한 차량 경로 결정 문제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배달앱 많이 사용하시죠? 한집 배달이 아닌 경우에는 배달 기사님이 여러 물건들을 묶어서 배송을 하십니다. 이때 어떻게 묶음 배송을 하는 것이 가장 최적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구현하여 배달 차량의 최적 경로를 생성하게 됩니다.
네, 이제 경영 경제 분야도 있겠네요. 이 사례는 기업 네트워크를 활용한 산업시장 분석을 보여줍니다. 기업 간 연결 관계를 분석함으로써 산업시장에 대한 깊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접근 방식은 산업공학이 경영경제 분야에서 또 네트워크 과학과 데이터 분석을 결합해 산업시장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경영경제 분야에서 특허 데이터를 활용한 기술 예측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특허는 기술 동향을 식별하고 예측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특허 데이터를 활용함으로써 산업공학은 연구개발 투자에 대한 전략적 의사결정을 지원하며 급변하는 기술 환경 속에서도 기업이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와, 산업공학을 활용한 문제 해결 사례가 굉장히 많네요. 사실 지금 보여드린 자료들은 외부에서 가지고 온 자료가 아니라 모두 학과 교수님들이 수행한 연구 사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스마트 팩토리 분야 최우수 대학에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런 산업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산업경영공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 학과는 산업경영공학이라는 큰 틀 안에 크게 최적화, 에이아이 빅데이터, 스마트 제조, 품질 사 점 영이라는 네 개의 세부 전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주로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한 기초 지식인 확률 통계를 포함한 수학, 경영과학, 프로그래밍 등을 배우고요. 삼, 사 학년이 되면 문제 해결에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전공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여기에 색깔로 표시된 교과목들은 앞서 설명드렸던 문제 해결에 직접적으로 필요한 교과목들입니다. 공급사슬 경영, 스케줄링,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시뮬레이션, 그리고 스마트 제조, 신뢰성 공학, 통계적 품질 관리가 세부 전공에서 핵심이 되는 교과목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앞서 소개한 교과목 중에 대표 활동 한번 살펴볼까요, 교수님?
네, 알려주세요.
자, 먼저 쓰리디 프린팅과 산업공학이라는 교과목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해당 교과목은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제품 설계 및 제작이라는 교과목으로 운영이 되었었고요. 학생들이 자신이 제작하고 싶은 제품을 직접 쓰리디 모델로 설계를 하고 쓰리디 프린터를 통해서 제작까지 해보는 아주 재미있는 교과목입니다. 영상의 친구들은 디즈니랜드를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을 해보았네요. 자, 다음은 산업인공지능이라는 교과목입니다. 해당 교과목에서는 팀별로 산업 문제를 선택을 해서 문제 해결을 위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을 하는데요. 혼자서는 해결이 힘들기 때문에 팀 협업을 통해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해 나가게 됩니다. 영상인의 팀에서는 스마트팜을 주제로 씨앗이 정상적으로 심어졌는지를 식별하는 딥러닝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였네요. 교수님, 앞서 제가 설명한 교과목을 위해서 우리 학과가 보유한 실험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교수님께서 실험 실습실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 좋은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우리 학과는 다양한 실험 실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스마트 제조 러닝 센터입니다. 이 센터는 첨단 제조 시스템을 실습과 연구를 지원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협업 프로젝트를 아이씨피비엘 공간, 세미나 공간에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첨단 기술 실습은 사전 공정 공간, 디지털 설계 공간에서 가능합니다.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 센터 및 데이터 분석 서버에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제조 러닝 센터 영상이 있는데요. 해당 영상은 유튜브에 ERICA 스마트 제조 러닝 센터로 검색을 하시면 나오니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쓰리디 프린팅 실습과 공장 자동화 실험실 등 다양한 실험 실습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휴, 그렇군요. 그럼 우리 학과를 졸업하고 나면 어떤 분야로 진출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예, 알려주세요. 저도 우리 학생들이 졸업하면 어떤 분야로 가는지 궁금하네요.
네, 본 자료는 지난 삼 년간 우리 학과의 졸업생을 분석한 결과로 아주 따끈따끈한 자료입니다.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우리 학과는 취업 준비생과 미상인원을 제외하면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취업을 하는 취업 우수학과입니다. 그 중에서 대기업 취업 비율은 삼십칠 퍼센트로 아주 높은 편이고요. 주로 현대자동차, 현대모비스, 삼성전자 등 현대나 삼성 계열의 취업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산업공학의 특성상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대학원 진학도 총 십구 퍼센트 정도로 차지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수님, 우리 학과가 다른 학과랑 어떤 점이 다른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예, 설명해 주세요.
네. 자, 첫 번째로 재학생들이 서로 어울리는 문화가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네 장을 들고 왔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은 모두 우리 재학생들이 어, 단체 활동도 하고 또 엠티도 간 그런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학과가 또 자랑하는 게 하나가 있잖아요. 뭔지 아세요?
뭔데요?
자, 보실게요. 우리 학과가 이 축제 때 축제를 아주 잘해요. 그리고 학생들끼리 잘 어울리고 그리고 거기서 많은 것들을 얻어가는 어, 그런 또 협업을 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 학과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재학 기간 동안에 다양한 공모전에 도전을 해요. 자, 여기서도 첫 번째, 두 번째 사진은 뭐 교내에 있는 그리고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학생들이 수상한 이력들을 나타낸 것이고요. 다음에 있는 두 가지 사진은 외부에 있는 여러 가지 공모전을 통해서 학생들이 대상도 받고 또 우수 논문상을 받은 그런 이제 이력들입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다양한 공모전에 나가서 실적도 챙기는 그런 우수한 학생들이 많은 학과입니다. 또 다른 특징들이 있는데 그 특징들은 교수님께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저도 생각나는 게 있어요. 졸업생들이 재학생들을 많이 이끌어주더라고요. 다양한 분야에 진출한 우리 졸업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고 후배들에게 진로에 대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은 종종 학교로 돌아와 강연, 멘토링 세션, 큐 앤 에이 시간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통찰력을 나눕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산업을 더 잘 이해하고 진로를 현명하게 결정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뛰어난 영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해외 진출을 위한 든든한 교육적 기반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우리 학과의 자랑스러운 졸업생인 고현웅 교수입니다. 현재 애리조나 주립대 재직 중이시고 경력의 메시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메시지는 우리 학생들에게 주어지는 다양한 기회를 잘 보여줍니다.
고현웅 교수님과 같이 많은 졸업생들이 학문적, 전문적 커리어를 해외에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교수님들 사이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게요. 교수님이 주니어신데 이런 말씀하시니까 확 와닿는데요. 좀 더 설명해 주세요, 교수님.
마지막으로 우리 학과의 특별한 점 하나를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바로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수님들 간의 관계도 매우 좋다는 점입니다. 우리 학과 교수님들은 따뜻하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며 학생들의 성공과 학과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합니다. 이 사진들이 그 증거입니다. 교수님들은 자주 모여 회의, 토론, 비공식적인 모임을 통해 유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까지 살펴본 우리 학과 정말 좋은 학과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지금까지 설명을 잘 드렸는데 이제 저랑 스테판 교수님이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마지막 문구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재학생, 졸업생, 그리고 교수님이 서로 돕고 협업하는 문화가 있는 산업경영공학과에 오고 싶지 않으세요? 자, 지금까지 산업경영공학과 서경민,
스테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